얘, 얘로 레이드 가고 싶다는 뜻으로 이해하고 할게요. 그러면은 아시겠죠? 아드로 가고 싶다고? 아드로 가기보단 푸피가 훨씬 편하죠. 어. 얘 스펙 봐드리는 걸로 할게요. 뭐 할지. 네. 자, 녹화 시작합니다. 오늘은 한 반년 전쯤 혼백무 펀치캐 아리엘이죠. 이거 받으면서 시작하신 분이래요. 레이드 가고 싶은데 뭐 템 세팅 바꿀 거 있나, 아니면은 바꿀, 아니면 뭐 현질을 좀 할 게 있냐 물어보시니까 제 기준에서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푸피 유저라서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 눈에 띄는 게 님들도 보셨겠지만 지금 녹이 있고 벽이 있고 단이 있어. <laughs> 이거 조금 비효율적일지도. 어. 단 쓰시죠. 예. 재련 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본조님 이거는 하셔야죠. 예. 요거 깨고 그 일, 이 단 도는 거 알죠? 뺑뺑이. 그거는 편합니다. 테네로 갈아타는 거예요. 근데 돈 많이 깨질걸요. 뭐 하겠다면은 굳이 말리진 않는데 그것도 십오 재료 막 십일 강 이렇게 달아야 좋은 거라서, 예. 뭐 한다면 말리진 않죠? 와, 돈이 많으면 하면 되지. 어. 무기 그냥 쓰면서 이걸 먼저 하세요. 성장캐를. 아, 성장캐 하기 전에 이걸 먼저 하자. 지금 삼백 렙도 안 돼 있으셔가지고 삼백 렙을 먼저 찍는 걸로 할게요. 그리고 쿨감은 시너지니까 먼저 찍는 게 맞긴 한데 이게 M감은 백을 왜 찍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건 나중에 본인이 생각해보시고 한번 바꾸셔도 괜찮을 듯? 모스뎀이랑 쿨감 먼저 찍는 거는 나쁘지 않은데 이게 M감은 파티 플레이 할 때 어차피 그 옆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 계속 채워주실 거라 굳이 레벨이 높지가 않은데 이걸 먼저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 의견이에요. 차라리 적응력을 찍는 게 좀 더 낫을 듯? M감보다는. 네. 적응력이 지금 이십칠이라서 네, 좀 낮죠? 어. 얼른 삼백 레벨 올리시고 차라리 모스뎀 적응력 쿨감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, 저는. 쿨감 삼십 퍼센트는 좋네요. 시너지 굴리기 편하죠. 컬렉션도 돼 있으신 것 같은데 보니까. 그쵸. 예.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삼 단계까지 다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영 점 오 퍼센트 차이가 두 개 되면은 일 퍼센트니까 좀 크다고 생각을 해서.
시너지도 가능하면 레이드 갈 때는 꼭 키고 가세요. 예. 키고 가는 게 좋습니다. 아, 오토마타. 근데 본주님이 또 뭘 바꾸면 좋, 좋냐고 물어보셨는데 제 생각에는 오토마타보다 지금 세크가 더 좋거든요. 본주님 적응력도 훨씬 낮으셔가지고 돈 있으면은 그냥 세크로 바꾸는 게 나을지도. 어. 오토마타 삼 세트는 좋죠. 예. 이 세 개는 마스터로드 아마 부캐에 있으신 것 같으니까 그거 쓰시면 될 것 같고, 증오가 있죠? 이거 두 개 일단 따셔야 돼요. 예. 이 두 개 따면서 이 무기 해방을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아티팩트는 본주님 다 돼 있으신데, 아, 본주님 근데 이게, 이게 약간 꿀팁 아닌 꿀팁인데, 보시면은 지금 이 황색이 세 개 맞춰져 있으세요. 이 다섯 개를 일단은 무슨 옵션이든 넣어가지고 다섯 개를 맞춰야지 세트 효과가 들어간단 말이야. 그래서 일단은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. 일단 뭐라도 황색 하나 맞추세요. 이백 개로 황색 하나만 띄우면 진짜 좋으시고, 그리고 게임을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성장이 사 레벨이 안 돼 있는 거는 던전을 조금 안 도시는 거거든요. 이 캐릭터로 사 레벨까지 오픈을 하시고, 나중에 이 세 번째 줄은 보댐증 같은 거 넣으시면은 본주님이 원하시는 스펙업 좀 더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펫 같은 거는 하나 장만을 하시던가 이벤트 던전에서, 예, 여기 돌던가 여기 돌던가 펫을 만들고 이 펫 액세서리에 비전의 원석을 넣을 수 있는데, 격려 재사용 시간이라든지 뭐 소비 쿨감이라든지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던전 돌 때는 경험치 증가량 십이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하시고, 요런 게 은근히 또 꿀팁이죠. 예. 포스 세 칸이 안 뚫려 있구나. 예, 이거를 사 레벨을 좀 하셔야 될 듯. 그래도 유니크 두 개 있어서, 예. 나중에 일 피 유니크 같은 거 하나 해놓으면 수비력 많이 올라서 좋긴 해요. 일단은 본주님은 그냥 레벨이랑 해방만 먼저 하시면 되실 듯. 이 푸피 굴릴 줄 아시죠? 예. 아, 그러면은 그냥 푸피는 희생하고 아드 하세요. 그러면 예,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죠.
아, 그렇네. 이거 다 맞춰놨네. 그럼 그냥 이거 하세요. 예, 예. 그럼 본캐 푸피로 그냥 이거 무기 하나만 더 파밍해서 얘 주고, 얘도 그냥 세크로 바꾸시고, 악세는 좀 바꾸시고, 안 바꿔도 되는구나. 악세 바꾸지 말고 그냥 이따가 혼의 왕관만 하나 딱 달아주고 텐에 쓰면서 나머지 부위는 그냥 단 두 개 챙겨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 훨씬 깔끔하겠네. 무기만 빨리 파밍하고 빠르게 패턴을 익혀서 하나를 먹은 다음에 아드리안 뭐? 아, 이름 뭐였냐? 아드레스티아 그걸로 바꾸고 싶다고 하니까 그걸로 넘어가기만 하면 될 듯. 예. 은주님 레이드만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텐에 옵션도 되게 잘 돼 있고 강화도 돼 있으시고 하니까 재련만 힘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화이팅이요.